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여섯 개월 동안 다섯 차례의 다자외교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를 계기로 중동 및 아프리카 네 개국을 순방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의 외교 공백을 메우고 집권 이 년차 외교 전략의 토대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열린 지세븐 정상회의에 참석해 민주 대한민국의 복귀를 알리고 유엔 총회에서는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최초로 안전보장이사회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아세안, 아세안 정상회의에서는 동남아 국가들과의 외교관계를 정상화했으며 APEC 정상회의에서 미국, 중국, 일본과 연쇄 정상회담을 진행하며 국제사회 리더로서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또한 남아프리카공화국 요하네스버그에서 지이십 정상회의에 참여해 에이아이 이니셔티브 구상을 소개하고 첨단 기술의 포용적 기회 창출을 강조했습니다. 유에이이 방문 시 방산 협력을 논하고 튀르키예에서는 원전 협력을 논의했으며 이집트에서는 문화 기반 인적교류 확대와 인프라 건설 협력을 논했다고 합니다.